안녕하세요. 대구 대표 부동산 동행법인 부동산중개입니다. 평당 85만원. 경산 임당토지 매물 소개합니다. 지구 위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도로는 대구의 중심 달구벌대로 2호선 임당역에서 곧장 이어지는 약 10m 도로를 끼고 있습니다. 도로에서 안쪽으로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토지 전체에 대추나무가 빼곡히 심겨져 있습니다. 대임지구 1만여 세대 공사가 마무리되면 더욱 귀해질 땅입니다. 지목은 답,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 매매가는 14억 3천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동행법인 부동산중개로 연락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